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예, 원소 111개 신지식, 예, 앵정홍 강담사 일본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111개 중에 61번 이제 프로메티움이라는 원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61번이고요. 자, 이거 전자배치 보시면 여섯 번째 궤도에 두 마리 있으니까 이거는 금속에 속하고요. 융점은 1168도, 그다음에 밀도는 7.2 정도 나왔고요. 현대에는 프로메티움의 모든 핵종이 방사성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사성인 것으로. 지금 희토류 원소에 속하는 지금 원소고요. 단 가장 반감기가 긴 것도 질량수 145짜리가 17.7년, 그래 많이 긴 건 아니죠. 주요한 생성 루트인 지각 중에 우라늄 핵분열에 생성되는 프로메티움은요, 전체로 780g 정도라고 예상되어져 실제상 자연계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시행되진 천연으로부터의 분리는 남김없이 실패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13년에 영국의 모즈리가 원자의 형광 X선의 화장의 액수의 평반근과 원자 번호가 직선관계에 있는 모즈리 법칙을 발견하고 네오디움과 사마리움의 사이에 61번째 원소가 있는 것을 이론적으로 나타내었었고요. 이것의 영향을 받아 미국과 이탈리아의 과학자들이 1916년에 독립적으로 발견하고 각각 이리니움, 포로렌디움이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스펙트로만이요, 그 당시에는요 원소의 분리는 하지 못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940년대 들어서자 원자력 발전, 미국 맨해튼 계획이 급격하게 추진되어 우라늄의 정제와 관련하여 방사성 희토류 원소의 화학의 진전이 있었고요. 그 동력이 된 것이 스페팅에 의해 고려된 양이온 교환 크로마토그래피법에 의한 분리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이온을 가진 수지의 기둥에 양이온형의 희토류 화합물을 정전기적으로 일단 결합시킨다. 이것의 음이온성의 화합물을 수지 기둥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면 수지에 결합되어 있는 희토류는 화합물과 결합되기 쉬운 것으로부터 순차적으로 수지로 떨어져나가는 구조다. 이 방법은 빠르게 분리 가능한 점이 우수하다. 이렇게 분리했다고 했습니다. 1947년 미국의 화학자 마린스키, 그레드니 및 크라이엘은 우라늄의 핵분열 생성물로부터 양이온 교환 크로마토그래피법을 이용하여 질량수 147, 반감기 2.6년과 149, 반감기 약 2의 61번째 원소를 드디어 발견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신원소는 크라이엘의 부인이 시사였고 고대 그리스 신화 중에 인류에게 최초 불을 갖다준 불의 신 프로메테우스에서 유래되어 프로메티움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하늘로부터 불을 훔쳐서 인류에게 전해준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에 의해서 고문을 당했지만 핵분열에 의해 새로운 원소를 만든 인류는 핵전쟁이나 원자력 발전의 위험성이라고 하는 또 다른 고문을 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메티움에는 안정한 동위체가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용 가능한 화합물은 없습니다. 그래서 84번째 포로니움으로부터 그 다음은 전부 수명이 짧은 방사성을 고려하면 원자 번호가 작은 원자로 불안정한 핵종은 61번째 프로메티움과 43번째 테크네티움 뿐이다. 이렇게 됐고, 다만 테크네티움은 420만 년 정도의 반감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엄청 길죠. 420만 년. 예, 프로메티움의 반감기는 대단히 짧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핵분열 생성물로부터 희토류 원소의 혼합물로 분리된 147번 질량수 프로메티움은요, 이온교환 크로마토그래피에 의한 퀸산 혼합체로서 정제 후 산화 프로메티움 PM2O3로 산출되어지고요. 산화수로서 플러스 산가를 가지고 핑크 적색을 나타낸다. 이렇게 되고, 프로메티움은 그 방사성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는 청백색에서 녹색의 형광을 방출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냐면 그 양이온 크로마토그래피법에 의한 란타노이드의 분리예 해가지고요. 용출용 액량, 그 다음에 이쪽에 농도인데 보시면 이제 루테티움, 투륨, 보통 툴륨이라고 보는데 제가 투륨이라고 적어놨는데 툴륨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호로미움, 테르비움, 유로피움, 가도로니움, 디스프로시움, 이테르비움, 에르비움 등 이렇게 해서 란타노이드 예를 나타낸 것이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프로메티움, 예, 이름도 좀 어렵죠. 프로메티움입니다. 프로메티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